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이백이십오 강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했는데 그전에는 잉태하는 고통이 덜했다는 것이죠. 그 전에는 잉태하는 고통 없이 자식을 낳다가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는 그 이유는 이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의 죄를 짓고 나서 이러한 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전에 신앙생활 할 때 머릿속에 해산의 고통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라고 했죠. 그 잉태하는 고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을 보시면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후련히 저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래서 여기에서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잉태의 고통은 아기가 생길 때의 그러한 고통이고 해산의 고통은 아기를 출산할 때의 고통이죠. 전혀 그 잉태된 고통하고 해산의 고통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음, 그 마음속에 잉태된 것이 이제 해산으로 나타나죠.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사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서 욕심을 잉태하면은 죄를 낳고요. 죄가 장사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악인이 이 죄악을 이제 해산한다고 했습니다. 시편 칠 편 십사 절을 보시면 악인이 죄악을 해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궤휴를 낳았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악인이 나왔잖아요. 악인이 죄악을 해산한다고 했는데 악인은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 보시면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악한 자가 악인이 있잖아요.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그래서 여기에서 악인은 아무도 깨닫지 못한 자가 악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치 받지 못한 자는 죄악을 해산한다고 했습니다. 죄악을 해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궤휴를 낳았도다. 그 악인이 잔해를 잉태한다는 말이죠. 이게 잔해는 나물짠 한문으로 하면은 나물짠 해치래 해서 나물이 이제 해치는 거죠. 모질게 이제 구, 굴고 해치는 것이 잔해인데 궤휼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궤휼은 여기 궤휼이 나왔는데요. 궤휼은 흔히 쓰는 그런 단어는 아닌데요. 야릇하고 간사스럽고 이제 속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궤휼을 낳는 것이 속이는 건데 우리가 쉽게 이제 여러분들을 지키는 그 부활절 있잖아요. 해마다 날짜가 바뀌잖아요. 여러분들 속고 있는 것입니다. 해마다 날짜는, 날짜가 바뀌는 그 부활절은 가짜지요. 가짜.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 안 바뀝니다. 삼일절, 삼월 일일, 개천절, 시월 삼일 이렇게 날짜가 바뀌지 않지요. 이러한 날짜들이 바뀌지 않는데 예수님의 부활절이 해마다 바뀐다는 것은 잘못돼도 너무너무 잘못된 그런 사실을 여러분들이 진실인 양 진실로 이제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려도 그 진실을 말하는 자를 오히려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예가 참 많이 있죠. 이사야 오십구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리대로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죄악을 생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죄악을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아까 잔해가 나왔죠. 잔해는 남을 이제 해치고 모질, 모질게 하는 거죠. 잔해라는 것은 어, 이제 해치는 건데 그러한 것을 잉태를 해서 죄악을 이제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여기서 독사가 나왔잖아요. 독사는요, 누구냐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삼 절을 보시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님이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 그러한 자들에게 욕을 했지요. 뭐라고 욕을 했냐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욕을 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누구냐면 율법을 가리켰던 그런 선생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독사의 알을 품는다는 것은 그러한 율법을 가리키는 선생님들의 말을 듣는 것을 갖다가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러한 자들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영적으로 죽임을 당한다고 했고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사는 율법을 가리켰던 그런 선생님처럼 이 시대에도 율법을 가리키는 선생님의 말을 듣는 자들은 독사의 알을 품는 그러한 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래서 오늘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이 말이 누구에게 해당됐냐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다시금 재창조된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제 사람 창조가 이미 끝났죠. 많은 사람을 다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래서 많고 많은 남자와 여자 가운데 아담과 하와를 선택을 해서 하나님께서 생기, 생기의 말씀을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령, 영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생령으로 창조된 자가 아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은 어, 최초로 생령의 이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어, 이제 지음을 받은 그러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인류의 시조가 아니고 최초의 생기의 사람이라는 것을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에서 생령이 나왔는데요. 생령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산영이라는 것이죠. 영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을 보시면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여기에서는 산영이 나왔잖아요. 산영. 산영이라는 것은 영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 마지막 아담도 나왔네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살려주는 영이 더 좋지요. 그래서 사, 산영을 갖고 단계가 살려주는 영까지 된다면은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그 여기에서 영이 나왔잖아요. 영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는 생명의 말씀이 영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갈빗대로 이제 아담에, 아담에게서 취해가지고 갈빗대로 이제 하와를 이제 만들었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분들은 이제 남자가 갈빗대 하나가 적은 걸로 알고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갈빗대는 이제 뼈잖아요. 뼈인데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에부터 보시면 뼈에게 이제 대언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이 마른 뼈들에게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생기로, 이제 생기라는 것은 생명의 기운이죠. 생명의 말씀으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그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이뼈, 이뼈 저뼈가 서로 연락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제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라는 말씀이 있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살았다는 그러한 이름을 가졌으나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뼈들에게 하나님의 생기의 기운의 말씀을 들어감으로써 영으로 이제 살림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우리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그래서 여기에서 어, 아담하고 하와는 과거에 남자와 여자로서 있었는데 이 생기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불어넣으니까 생명의 사람, 산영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 그래서 전에는 여자로 있을 적에는 산자의 어미가 안 됐습니다. 근데 생기의 말씀을 듣고 나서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금 이제 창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들도 다시금 이러한 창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창조가 되어야 되냐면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그 밑에 기절에 보시게 되면 인자의 살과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생명이 있는 사람으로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생명이 있는 사람으로 되어야 하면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인자의 살하고 피를 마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이제 살과 피는 육신이잖아요. 그러면 육신이 무엇로 만들어졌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됐다고 했습니다. 육신은 살, 살과 피로 이루어졌지요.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 먹어야만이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의 생기의 말씀으로 다시 창조된 생명의 사람, 첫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도 다시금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창조가 되어서 생명의 사람, 산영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백이십오 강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라고 했는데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왜 더했냐면 그 불순종의 죄를 지었죠. 그, 그것으로 그 죄의 대가로 말미암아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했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그 전에는 이제 수고하지 않고 자식을 낳았다는 것이죠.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담이요, 일백삼십 세에 이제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고요. 창세기 오 장 사 절에 보시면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고 했습니다. 자녀를 낳았고 아담은 구백삼십 세까지 이제 향수하고 죽었다는 내용이 창세기 오 장 사 장, 어, 창세기 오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이요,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한다고 한 것은 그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그러한 이제 예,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잉태하는 고통하고 해산의 고통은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아담이 생기의 말씀으로 생명을 받은 최초의 사람이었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래서 사람 창조가 이미 끝났지요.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전에 이 생기의 말씀을 듣기 전에는 아담 하와는 남자와 여자로 있었습니다. 남자와 여자로 있은 가운데 이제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이 사람들이 생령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초로 생령의 사람이 된 자는 아담과 아담이라는 것이죠. 아담이 이제 생령이 됨으로 말미암아, 아담으로 말미암아 또 하와에게도 그 생명이 전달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명으로 어, 생명의 기운을 우리가 받아야 되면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 인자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된다고 그랬죠. 인자의 살과 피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 생명의 사람, 생명의 사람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백이십오 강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그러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